안녕하세요. 생계형 매매사업자 행복한 백수입니다. 오늘은 권선 6구역의 나대지 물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토지 물건이고요. 토지 매매계약서고, 권선 6구역은 최근에 수원에서 얼마 전에 분양했던 매교역 펠루시드죠. 매교역 펠루시드 여기입니다. 매교역 역세권. 나머지 그 8달 재개발들이 다 입주를 했는데, 여기 6구역, 8구역 다 입주를 했는데 얘만 아직 진행이 안 됐죠. 예, 늦어져서 드디어 이번에 분양을 했습니다. 예. 근데 이거를 과거에 입주권을 매수할 때 토지 물건을 매수했었고, 혹시 그 썸네일을 보시면 그게 뭐 과거에는 1제곱미터도 입주권이 나왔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한 설명을 이제 후반부에 드리기로 하고, 일단은 매매 계약서부터 보겠습니다. 예. 이 물건은 그 전용, 아니 전용은 아니죠. <laughs> 예, 죄송합니다. 38제곱미터의 나대지고요. 매수가 1억이고, 위에 목적물은 없었어요. 그냥 오로지 정말 나대지였고, 이렇게 토지만 가진 물건도 당시에는 이렇게 토지만 소유하신 분도 입주권이 이렇게 나왔고, 감정가 9,450만원, 그러니까 피는 대략 500만원인데 취득세까지 하면 1,000만원 정도 피를 주고 산 거죠. 예. 그 시점이 17년 2월달, 17년 2월달. 그리고 이게 토지니까 그 취득세랑 법무비용이 500만원 정도, 1억이지만 500만원 정도 든다. 토지 취득세가 4.6%니까. 그리고 이게 조합원 그 관리처분 내역 통지서를 보면 토지 감평액이 9,450이고, 이분은 84를 제가 84를 신청했네요. 제가 84 신청된 걸 산 게 아니라 제가 84를 신청했습니다. 맞나요? 한번 볼까요? 예, 여기에는 신청이 되어 있지 않고 제가 신청을 했죠. 예. 그리고 매도한 시점은 2018년 2월 27일, 그러니까 1년이 딱 지났네요. 당시에 제가 뭐 8달 8구역, 6구역, 10구역 다 매도를 하고, 얘는 좀 진행이 좀 느리니까, 느리다는 얘기는 조합원 이주를 할 때 임차인분한테 이주비를 드려야 될 그 상황이 안 생기잖아요. 조금 늦게 생기잖아요. 특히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또 토지 물건이다 보니까 뭐 여기에 대해서 이주비 대출까지 나오고 한다라고 하면 크게 투자금이 안 들어가는 물건이니까 오히려 장기 보유하면 좋았을 물건인데, 제가 기억하기로 이 물건도 대충 대출을 이 보시면 이 잔금 정도가 이게 아마 대출 금액일 거예요. 6천만 원, 7천만 원 정도가 이게 대출 금액일 거고, 그 매매한 가격 자체도 크게 수익이 없이 그냥 매도를 한 겁니다. 예. 어차피 취득세까지 고려를 하면 크게 수익은 안 났죠. 예. 그리고 이거는 또 비사업용 토지다 보니까 이거를 양도를 할 때 10% 추가 과세를 내게 돼요. 제 영상에 보면 그 매매 사업자의 뭐 비교 과세라 해가지고 거기에 비사업용 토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기존 양도세율에 플러스 10% 세율이 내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하면 거의 남는 게 없는데, 이제 매도한 이유는 결국은 이런 다른 물건들하고 다 합쳐가지고 또 다른 데를 매수하려고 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사실 팔달이라든지 권선 6구역이라든지 이런 데가 과거의 어떤 이런 1억대 이런 시세에서 아주 다이나믹하게 올랐기 때문에 상당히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일단 매수를 할 때 나대지다 보니까 최대한 대출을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를 했다는 점이 한 가지 특징이고요. 예. 대신 이자는 나가지만 걔가 뭐 관리처분 인가 전까지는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죠. 예. 만약에 현재 본인이 상가나 그 토지를 가지고 계신데 관리처분 인가를 받게 되면 걔는 이제 취득세를 뭐 신규 물건을 취득을 할 때, 새롭게 취득을 하려고 할 때 가지고 있는 그 입주권이 관철을 받았기 때문에 주택수로 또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런 차이점, 그러니까 재개발 구역 내에서 단계에 의한 차이점, 그거를 좀 인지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초두에 이게 뭐 1제곱미터의 단독 필지만 가지고 있어도 입주권이 나왔었다, 그때 그 내용을 설명드렸잖아요. 그럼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가 팔달구고 여기가 권선구잖아요. 여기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권선, 여기가 팔달이죠. 팔달구 2016년에 거래됐던 토지의 실거래가를 좀 볼게요. 보시면 이게 잘 보이시려나? 예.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얘만 확대가 되네. 잘 안 되네요. 다시 검색. 예, 크게 나왔죠? 2016년도에 거래된 내역입니다. 매교동에 거래가 됐던 내용 보시면 거래 면적 9제곱미터인데 1,600만원. 이게 입주권이 다 나왔기 때문에 이게 거래가 된 거죠. 보시면 또 내려가 볼게요. 17제곱에 1,800만원, 16제곱에 2천만원, 4제곱에 300만원, 자, 9제곱에 1300, 20제곱에 1500 엄청 많죠. 예, 이게 다 입주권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한 거예요. 여기 얼마나 많습니까? 예. 근데 이게 다 과거의 얘기라고 제가 초대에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도정법에는 이렇게 토지만 보유하신 분들의 조합원들은 토지만 보유했을 경우에는 각 도, 시의 조례에 따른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조례가 있는데, 그 조례는 경기도면 경기도에도 조례가 있고, 그 다음에 수원이면 수원에도 조례가 있을 거잖아요. 그럼 경기도에서 토지만 가진 사람은 어떻게 주냐라고 언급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과거에는 이게 언급이 안 되어 있었어요. 그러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럼 각 시 조례를 따른다, 뭐 이렇게 되어 있겠죠. 예. 그럼 서울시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90제곱미터 이상을 가진 토지 소유자에게 입주권을 주잖아요. 예, 서울시. 그렇지만 경기도에는 그런 내용이 없다. 그러면 각 시별로 이 조례를 다 들여다봐야 돼요. 하나씩 하나씩. 예. 그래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다 들여다봤더니 대표적으로 그 대부분 최소 건축 면적, 주택법에 최소 건축 면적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자에게 입주권을 준다. 근데 이것도 각 시의 건축법 조례에 따라서, 예, 건축법 조례에 따라서. 그러면 건축법 조례에 따르기 때문에 그 어떤 시 같은 경우는 이게 건축법 조례의 최소 건축 면적이 뭐 90인 경우도 있고, 어떤 시 같은 경우는 60인 경우도 있고, 보통 60이에요. 보통 60. 예. 이거보다 초과한 그 단독 필지를 보유하고 있으면, 예, 입주권이 나온다. 예. 혹은 이걸 단독 필지들을 합쳐서 보유하고 있으면 입주권이 나온다. 뭐 지분의 경우는 여기서 지금 다룰 수는 없고요. 일단 지분은 논외로 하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랬더니 제가 이걸 조례를 하나씩 하나씩 다 살펴봤더니 수원, 뭐 남양주, 의왕, 고양 이런 곳들은 그 최소 건축 면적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 그 입주권이 나온다라는 내용이 없는 거예요. 그 내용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이게 단독 필지라고 하면, 11제곱이 단독 필지라고 하면 이것만 가지고 있어도 입주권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이때 다 거의 이제 업자분들이 다 이걸 쓸어 담은 거죠. 여기서.
그래서 제가 산 거는 오히려 38제곱이니까 크기도 크고 저렇게까지 뭐 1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거의 한 약 2년 정도 지나잖아요. 아니, 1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싸게 살 수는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권선 15구역 같은 건 또 그 조합 정관에 또 15제곱미터 이상 줘라 이런 식으로 얘기도 나오기도 했었고요. 예. 그런데 지금 현재는 최근에 경기도 조례에 일률적으로 얼마 면적에 대한 기준이 이제 생긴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기도에서는 이런 방식을 할 수 없게 된 거예요. 예. 그리고 뭐 가까운 인천도 과거부터 안 됐었고, 서울도 안 됐었고, 그럼 결국에는 이제 뭐 지방의 어느 정도 지방의 그런 내용이 없는 약간 중소도시에서 이걸 활용할 수 있지만, 문제는 중소도시 같은 경우는 개발 사업이 시세에 따라서 이렇게 막 진행이 되다 안 되다 이게 대코보코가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요런 뭐 아주 소규모 단독 필지를 가지고 입주권을 받는 방식은 크게 이제 활용할 수 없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요 뭐 사례는 이제 뭐 쓸 수도 없는 거 왜 알려줬냐라고 <laughs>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래도 공부 차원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매교역 팰루시드 이거 당첨되셔가지고 보시면 이게 확대가 되나요? 예, 되네요. 예. 그럼 여기 보시면 84A에 넣었는데 됐다. 그 다음에 84B에 넣었는데 됐다. 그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이 이제 뭐 이거 계약을 해야 되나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많이 물어보시던데, 뭐 실거주까지 할 수 있으면 저는 뭐 계약을 추천하는 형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뭐 사실은 이게 워낙 뭐 고점일 때 비하면 시세가 그렇게까지 또 비싸 보이긴 하지만 또 그렇게까지 높은 건 아니라서, 예. 한번 볼까요? 예. 일단 10억 뚫고 올라갔었으니까, 예. 그래서 실거주 관점에서는 해볼만 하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거는 여기서 마치고요. 혹시나 뭐 부동산 뭐 관련해서 고민이나 의문점이 있으시면 항상 뭐 댓글이나 메일로 주시면, 아니면 제 블로그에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